전남 여수의 한 버스 회사가 여수에서 열린 가수 싸이의 흠뻑쇼 당시 운전원들에게 성희롱 내용의 문자를 보낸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여수 진남종합운동장에서는 싸이 흠뻑쇼 2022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시내버스 관계자는 직원들에게 안전을 당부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메시지에는 금일 싸이 콘서트로 인해 터미널 일대가 오후부터 굉장히 혼잡하다며 승객 태울 때 매우 미끄러우니 주의 바라고 전부 물 맞고 오니까 민원 발생치 않도록 당부드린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전국에서 늘씬 빵빵한 아가씨들이 전부 집결하오니 오늘 하루 눈요기 하신다고 생각하고 수고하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누리꾼들은 여성을 성적으로 비하하는 내용이라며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논란의 불똥은 싸이에게도 튀고 말았습니다. 핵심은 버스회사의 성희롱성 문자인데 말이죠. 논란이 커지자 버스회사 측은 문자 메시지를 보낸 직원이 문제를 인지하고 있다며 격려 차원에서 재밌게 문자를 보낸 것으로 악의적인 것은 아니었다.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흠뻑쇼가 언급됐다는 것만으로 싸이에게 불똥이 튀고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무조건적인 질타를 감내해야 하는 걸까요? 이와 관련해 의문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김성규의 현재 상태와 관련해 소속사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성규는 지난 7일 일상생활 중 턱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 응급실로 이동해 검사 및 처치를 진행했습니다. 사고를 당한 다음 날 소속사 WHTN은 김성규는 현재 입원 상태로 검사 결과 하악골 골절로 인해 금주 중 수술 예정이며 수술 후 일정 기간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당사는 아티스트의 빠른 회복과 건강이 우선시되어야 하는 만큼 부상 회복에 집중하기로 결정했다면서 부상 부위가 안정적으로 회복된 이후 건강한 모습으로 팬 여러분과 만날 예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싸이씨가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무조건적인 질타를 감내해야 하는지는 큰 의문이 드는 논란입니다. 그리고 김성규 씨의 수술이 무사히 잘 끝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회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주세요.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